안녕하세요. 편안한 내 집 마련의 길잡이 파주 제일주택입니다. 오늘은 파주와 근접한 숲세권 전원마을과 함께 터를 잡은 살기 좋은 동네 일산 성석동 내 복층으로 된 구조의 신축빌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석동은 곧 개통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설문 IC가 근거리로 설문 IC 진입 시 서울 가양대교까지 13분대 정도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쾌적한 황룡산 줄기로 전원생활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전원주택지로 각광받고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출퇴근도 버스 정류장 도보 7분 거리에 있으며 일산 중심 시내권과도 승용차로 10분 거리로 일산 외곽 조용한 주거지로 인기가 많은 지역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집 구성으로는 총 14개 동 111세대로 기준층 실평수 29평부터 35평, 복층으로는 실평수 약 테라스 포함해서 55평으로 방 4개 구조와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오늘은 복층 구조를 소개하고 며칠 후에는 기존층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지다 보니까 단지 내 조경과 작은 벤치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은 겹치는 공간 없이 여유 있게 편한 주차 가능합니다. 특히 오늘의 집은 1층에 세대 창고가 지급이 되는 복층입니다. 고도 높고 사이즈도 적당해서 실내에 불필요한 짐이나 캠핑 장비 등 보관 장소로도 아주 적합한 곳입니다. 엘리베이터로 복층 구조 4층으로 이동하고 영상 위주로 내부 공간 구경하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파주와 근거리에 있는 현장 중심으로 내 집 마련에 필요한 현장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